동천부, 연간과 연지가 모두 양성이면서 대운과 제천지 오행이 같은 거. 갑술년. 자, 갑술. 갑이 양, 술도 양, 갑기 합토, 진술, 태양 한수인데 태양이니까 제천이 태음이죠. 태음습토. 요게 양년, 양지, 갑기 합토, 제천이 토. 요렇게 될 때 동천부라고 한다. 동세회, 연간과 연지가 모두 음성이면서 대운과 제천지 오행 속성이 같은 거. 계사년, 계사. 요게 음이고, 무계합화 화, 사의 궐음 풍목인데 궐음인 이름이니까 일양이 소양 상화. 자, 이것이 화고 음간이고 요거 제천기가. 그 다음에 여기 또 요것도 계사년. 그 다음에 태을천부, 세회도 되고 천부도 되는 애. 그러니까 천부, 대운과 사천지가 똑같은 거. 기축년, 갑기 합토, 충미 태음습토. 그 다음에 토. 이렇게 세 개가 같은 걸 태을천부라고 그래요. 지금 아까 혈자리가 세 개가 같은 걸 태을천부혈이다 그러죠. 태을천부혈. 그래서 가장 강력하게 작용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태을천부혈, 그 다음에 원혈, 그 다음에 기경팔혈, 뭐 이런 거 쓰면 효과가 좋잖아요. 태을천부혈 쓰면 다른 거 뭐 8개 쓰느니 천부혈 하나 쓰는 게 효과가 강력해요. 그 정도로. 그 다음에 지형과 울발. 이거 지금 이 책자에도 이 지형과 울발은 안 나옵니다. 여기 여기에서 나와요. 여기 의역동원에서. 지형, 제천의 기가 중운을 극하는, 중운이란 건 대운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운은 정상이 되지 못하고 특히 제천의 하반기의 변화가 나타난다. 임오년 같으면 정림의 한 목, 이모, 그러면 자오송 분화, 정림의 한 목, 목운이 태고한 거죠. 양이니까. 자, 그러면 제천은 소음이니까 이음이니까 이양인 양명조금. 제천은 양명조금. 그래서 제천이 기가 양명조금이 대운을 극한다.
그러면 하반기에, 제천은 하반기 6개월을 주관한다 했으니까 하반기에 기후변화가 강하게 나타난다. 또 울발. 이거는 조금, 이건 좀 읽어보시고, 울체됐을 때 기운이 해서 울발돼서, 그 다음에 그러면 요게 기운이, 그해 기운이, 그 기운이 지나가면 다시 또 회복이 되는 거죠. 운기의 상한, 요거 중요한 겁니다. 운기의 상한. 이건 두 가지 책에 없는 내용이에요. 요 운기와 상한은 장중경 선생이 내경의 운기학을 해설한 것으로, 금원 4대가가 전부 다 운기학을 중요시했단 말이에요. 보토판이 자음강화니 어쩌고 하는 거 전부 다. 그래서 운기에 의해 인체 생리기능이 깨져 발병하는 병을 상한병이라고 한다. 지금 상한병이 걸린 거예요. 지금 저게 코로나 바이러스는 엄격히 말해서 오장육부의 병이 아니고 경맥병을 상한이라고 하며 급성병 질환이다. 상한론은 인체의 병이 진행되는 이치를 설명한 것이다. 상한의 종류, 정상한, 사천이 운을 상생할 때 발병. 예를 들어서 갑자년. 갑자년 같으면은 갑기합토, 대운이 토고 자는 자오송군화. 그래서 자오송군한 사천이 토를 화생토 생하잖아요. 이럴 때 정상한. 그러면 육경의 본증이 그대로 나타나면 심한 증상이 아니고 잘 치유된다. 그러니까 정상한인 해는 그냥 뭐 대충 좀 쉬고 해도 잘 나아요. 근데 올해 자, 유상한 사천이 오운을 극할 때, 그죠? 경자년이 지금 자오송군화, 경자 하면은 자오송군화가 을경합금 대운을 화극금으로 치죠. 이렇게 사천이 오운을 극할 때 발병한다. 예를 들어서 신축년, 여기 예를 들어서 신축년이에요. 축미태음습토, 병신합수, 토극수 했네요. 이렇게 할 때는 사천이 병신합수 오운을 극한다. 정상한이 변하여 발병하는 것으로 양증은 양증으로 나타나고 음증은 음증으로 나타난다. 올해는 그러니까 자오송군화 사천이 운을 이길 때는 기를 위주로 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자오송군화가 위주가 되는데 요게 처녀의 해면서 유상하는 해죠. 그러니까 양증은 양증으로 나타나고 화가 강하게 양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약은 어떻게 써요? 한미를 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금극목으로 치니까 산미를 쓰고 화기운을 제하고 찬약을 조금 쓰면서 이렇게 화를 제압을 해야죠. 그럼 올해 침은 뭘 써야 되나요?
화를 재야죠. 태양한수를 써야죠. 실증이면은 방광을 쓰고 젊은 사람 같으면, 나이 든 사람이면 소장을 써야죠. 수태양이니까 수태양. 수는 양이면서 소장은 음이잖아요. 혈이잖아요. 그러면 따뜻한 물. 요거는 오행으로서 방광으로 태양 한수. 이건 얼음. 젊은 사람은 찬 거로 열을 강하게 때려도 괜찮지만 기운이 없어서 허열 뜨고 그럴 때 열나면 이걸 쓰면 감기 걸린단 말이에요. 물론 지음이나 소태계를 살짝 따주면 괜찮죠. 경중을 따져서. 잡상한, 변상한. 오운이 사천을 생할 때 발병한다. 오운이. 예를 들어서 임자년이다. 임자. 정림의 한목, 자오소운 군화. 오운이 육기를 생하네. 목생화로. 임자년 정림의 오운이 자오송군화 사천을 생한. 음증이 변화해 양증으로나 양증이 변화해 음증으로 나타내는 증상의 구분이 어렵다. 변상한, 변상한. 잡상한은 오운이 사천을 극할 때. 계묘년 무계합화 화 묘유 양명 조금 화극금 이렇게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부모고 이게 자식인데 자식이 부모한테 거역하는 거죠. 이런. 그래서 이때는 음증이 변하여 양증으로 이제 계묘년은 무계 오운이 양명조 사천 금을 화근. 잡상한의 발병은 음증과 양증이 뒤섞여 나타나며 심한 경우 죽는 경우도 있다. 유상한에서 변상한으로 가면 중증이 되면 전염병이 온다. 사천은 지지의 육기를 말하고 객기로 세 번째 기운이다. 사천은 당년의 전체와 특히 전반기 6개월을 용사하여 주관하는 운이다. 사천이 운을 생하거나 극하면 병은 중증이 되고 사천이 운을 생하거나 극하면 병은 가볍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운치법. 예를 들어서 육갑년, 육기년, 육병년, 육신년, 육경년. 육경년 뭐 볼까요? 6번에 육무년, 육계년, 육경년. 금운이 태과하고 조병, 청조 보관을 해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인 건 우슬모과탕이다. 그러면 맨 마지막 페이지에 보니까 경자년 15번 10페이지. 사천이 오운을 극하여 천형의 해므로 천기의 변화가 많다. 상한으로 유상한이 발생하는 해로 병세는 양증은 양증으로 음증은 음증 그대로 나타난다. 오운은 대운 태과되고 주운 개군. 육기는 주기, 객기, 사천, 제천, 사간기까지. 요까지만 하면 60년을 다 유추할 수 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내년이 신축년이고 경자 신축 임인년 한번 해보죠. 20년, 21년, 22년.
신축년은 축미태음습토, 병신합수. 내년도 사천이 오운을 극하는 해네. 사천이 오운을 극하는 해는 천형의 해라고 그랬죠. 유상한 해다. 이렇게 신축년 축미태음습토, 태음습토가 병신합수, 수운이 불급하니까 토극수가 대행을 하죠. 그죠? 내년에는 그러니까 습토가 왕한 해네요. 자, 그러면 경자신축 임인년 한번 해보죠. 임은 오운, 대운. 대운이 뭐예요? 정림의 한 목, 목운이 태과한 해네. 맞아요? 정림의 한 목이니까. 양간이니까 목운이 태과했다. 그러면 인신, 소양, 상화, 화생토, 육기가 오운을 생했네요. 정상한 해네. 근데도 순한 해네요. 그죠? 심하지 않다 이 말이죠. 그러면 지금 1, 2, 3, 4, 5, 6. 자, 요게 대운이고 주운, 그 다음에 개운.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는 거예요. 주운은 목, 화, 토, 금, 수. 개운은 요 대운이 그해 개운의 첫 해라고 그랬어요. 똑같이 가네. 그죠? 아, 똑같이 가니까 아주 정상적인 해네. 이게 21년, 22년. 자, 그 다음에 인신소양상화 세 번째가 자, 추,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자축, 인, 인신소양상화. 요게 3이라고 그랬어요. 4, 5, 6, 1, 2. 자오송군화. 첫 번째가 군화. 축미태음 습토. 인신소양상화. 묘유양명 조금. 진술태양 한수. 사해고름 풍모. 이렇게 되네요. 요게 객기예요, 객기. 그 다음에 주기는 풍모, 군화, 상화, 습토, 조금, 한수 요렇네요.
제천, 사천, 우간기, 좌간기. 제천의 우간기, 좌간기. 자, 그러면 어떻게 되나? 정림의 한 목과 인신, 소양, 성화, 목생화, 오운이 육기를 생하는 해네. 맞죠? 그러면 해는 어떻게 돼? 극심하지 않다. 순한 해다. 이렇게 되고, 목운이 태과하니까 2020년 봄은 일찍 옵니다. 대한이 13일 이전에 오니까. 그 다음에 뜨겁잖아요? 벚꽃이 일찍 펴요, 늦게 펴요? 일찍 피고 봄이 따뜻한 기운이 일찍 온다. 큰 문제가 없다. 목생화 하니까 이때 소음 체질, 몸이 냉한 체질은 빨리 치료해야 된다. 심장이 안 좋은 사람 이해 치료해야 된다. 간이 안 좋은 사람 이해 치료해야 된다. 습토 신축년 경자 내년에 살 빼려고 하면 잘 안 빠진다. 꽃배기를 써야 된다. 마른 사람은 이때 살 쪄야 된다. 비장침, 폐침, 소장침 뭐 이런 거. 보약을 많이 써서. 근데 습병은 많이 생긴다. 여자병 뭐 이런 거. 응? 오족산 이런 거 많이 쓰고, 하여튼 습을 제하고 담 제거하고 이런 거 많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즉 감이 잡히죠. 이렇게 하면 60년 다 따질 수 있어요. 이게 계속 반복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저거 60년을 다 표시한 것이 아까 여기 앞에는 이제 <clears throat> 다만 여기에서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육경 부분 설명 안 드린 거예요. 좌우성 이게 개합추, 표본중 요 부분만 설명 안 했는데 그거 한 두어 시간 걸리니까 그건 생략했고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 앞부분 다 설명했고 지금 요 부분 사실은 이 박사 논문에 요 조표가 들어가면 딱 좋겠죠. 요게 딱 60년치가 딱 들어갔어야지. 근데 이제 그건 안 넣은 것 같고, 뭐 다른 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지금 요거를 안 보고도 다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 마지막으로 또 작은 거 하나 된 거 있었죠. 이거 그거 글이 어려우니까 제가 일부러 인터넷에서 찾아서 해놓은 거고. 자, 그러면 동원 선생님이 뭐라고 했느냐. 경오년과 경자년. 경전을 근거로 해서 경자년 요거 세 장짜리. 상반의 새해는 소음군화가 사천을 하여 기후가 열함으로 치우쳐 화열이 편성함으로 조리를 하는 식물이나 조리를 하는 거 진액을 보충하고, 응? 도라지도 좀 드시고, 그 다음에 요즘은 저 없지만 올해는 반찬을 호들빼기 얼마나 줘요. 그런 거 좀 많이 드시고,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에 있어서는 한미와 한성의 품들이 적당한 것이라 하였으니 한미는 열을 사하고 한성은 능히 화열을 승하기 때문이다. 이기기 때문이다. 그렇죠. 세우는 대운은 즉 중운이 금이 태과되는 을경합금 금운이 태과되는 태상의 년에 해당하므로, 이게 다 이해가 되시죠? 서늘한 기운이 조금 가을에 기교의 중에서 편성한 화기를 제하려는 복기로서 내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금생수 복기라는 것이 금운이 태과했잖아요. 군화가 사천 화극금하니까 화가 금을 때리니까 나는 어떻게 돼? 깡패가 자꾸 나를 때리니까 내 자식은 경찰대 보내는 거지. 금생수. 수를 보아야 한미로서 수극화 때린다. 이것이 복기예요. 상복한다 이 말이죠. 그렇게 금이 태과하는 태상의 년에 해당하므로 양기가 기교의 중에서 편성하는 화기를 제하려는 복기로서 수를 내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조양을 하는 식물이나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에 있어서는 신미와 온성의 품들을 적당한 것이라 하였으니 신미는 능히 양한을 산하고 온성은 능히 양기를 승하기 때문이다. 하반의 세는 양명조금 제천을 하므로 전반의 열기를 승제하는 내복의 기로 양기를 편성케 하므로 조양을 하는 식물이나 질병을 치료하는 약재에 있어서는 산미와 온성의 품들이 적당한 것이라 하였으니, 왜? 금금목 하니까 목을 치니까 산미로서 목을 보하는 거죠. 그래서 양금이 목을 극상함을 실산, 신맛, 산미로서 목기를 수하게 하고 온성으로 능히 양기를 승하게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양년은 동천부의 세에 해당하므로 기후변화가 비교적 극렬한 데에 따라서 인체의 질병도 역시 맹흉하여 속하고, 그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맹흉하고 빠르죠? 위험함이 있다고 하였으니 법에 맞추어 구급할 것이다. 그러면 경자년에 주운, 대운, 개운 여기 쫙 해놨네. 그 다음 페이지. 객기, 주기, 개군, 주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객기, 주기는 보름, 북목, 초지기, 소음군화, 소양상화, 태음수토, 가운데 칸, 양명조금, 육지, 태양한수. 그럼 객기는 좌우 소음군화가 세 번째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태양한수, 고름풍목, 소음군화, 태음수토, 소양상화, 양명조금. 그 밑에 주운은 봄, 여름, 늦여름, 가을, 겨울. 태과하니까 태각이 됐고, 주운은. 그럼 객기는 금은 태과니까 금, 태상, 그다음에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보니까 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여태 설명드리고 딱 보니까 한눈에 쏙 들어오잖아요. 너무 쉽잖아요.
안 그런가? 2시간 반. 궁금하신 거. 빨리 궁금하신 거.
없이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